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아직 언짢으신 거 아니죠?
아유, 아니에요.
한 주가 지났는데 설마.
<laughs> 아니, 에이, 신경 안 써.
<laughs> 네,
내 그때 그런 거지.
죄송해요. 반성하고 있어요.
그러세요.
선생님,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그런 몰카 안 하고 드러내놓고 하려고 사진을 몇 장 준비했거든요.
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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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중에 사건 현장이 있어요. 사진 중에 어떤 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났던 현장인지 알아맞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런 건 괜찮지 뭐. 응. 이 사진 아니야, 이 사진? 여기지. 이 피가 보이는데 나는.
피가 보인다고요?
응.
선생님 좀 용하신 듯? 어떤 느낌 받으셨길래 피가 보여요?
그냥 딱 사진 봤는데 피가 바닥에 이렇게 보이는데 뭐.
혹시 더 보이시는 게 있을까요?
이게 한 명이 죽은 게 아니지, 여기서. 응?
네, 좀 여러 명이서 돌아가셨더라고요.
숨도 안 쉬어지고. 목 졸라서 죽인 거 있나?
네.
여기는 칼도 보이고, 아우, 손 발발 떨리네. 칼도 보이고, 목 졸라 죽이고, 칼 찔러 죽고. 내가 볼 땐 그런 것 같은데. 남자가 그랬나? 남자가 그런 짓거리를 했지.
그쵸. 맞아요. 거기가 사실은 일가족이 어떤, 그러니까 거기 살고 있던 손녀의 남자친구가 일가족을 다 살인하고 갔대요.
응, 응, 응. 손녀가?
손녀의 남자친구?
미쳤다, 미쳤어.
뭐 있나? 왜 이렇게 자꾸 초점이 자꾸 이러지? 아까부터 계속.
아니야, 아니야. 무서워하지 마. 선생님 너무 유심히 보시는 거 아니에요? 무서워요.
무서운 게 아니고, 아유, 이거 뭐, 서너 명은 죽었나 본데, 여기서.
네, 한 4분 돌아가셨어요.
아우, 아우, 싫어, 싫어. 응.
선생님, 그러면은 흉가 가셔도 잘 보이시죠? 이런 안 좋은 사건 현장 가면 그 신도분들 집이나 이런 데 방문하셔서도 그런 게 느껴지는 터가 있어요?
그럼요. 아이, 그럼요, 그럼.
음,
아휴,
보통 이런 살인사건 있던 집을 다른 사람이 들어가게 되면은 잘 살 수 있나요? 풀고 가야 돼요?
아무래도 그렇지.
아,
뭐 진짜 괜찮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, 예를 들어서 아까 저 사진 같은 경우는 내가 보인다고 했잖아.
음.
그럼 머무는 게 거기에 보이는데, 그럼 그때 일반 사람이 들어가 봐. 뭐,
선생님, 그럼 이런 집에 들어가서 살면은 막 엄청 기세지 않고서야 좀 위험하겠네요?
아, 그건 위험하죠, 당연히. 응.
보통 어떤 증상들을 겪을까요?
그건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. 근데 예를 들어서 뭐, 몸이 자꾸 무겁다든지, 뭐 자꾸 꿈을 꾼다든지, 뭐, 불화가 생길 수도 있고, 뭐 사고가 날 수도 있고, 집이 어둡게 느껴지든 춥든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을 수 있죠. 그거는 사람마다 뭐 터마다 다 틀리니까. 영혼이 머물고 있으면은 그렇지. 그래서 사건 현장이나 뭐 이제 호기심으로 뭐 흉가 같은 데들도 가고 그러잖아.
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데는 나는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. 뭐 체험 이렇게 해서 뭐 그게 나쁘다는 거는 아닌데,
근데 흉가도 잘못 가면은 거기서 귀신도 씌워올 수 있고 하지 않아요?
당연하죠, 그거는.
아, 선생님 그러면은 제가 강원도 쪽 리스트 쫙 뽑아드릴 테니까 한번 가주실 수 있어요?
당연하지. 흉가를? 왜?
제가 무서운 영화는 싫어하지만 무서운 건 괜찮거든요.
<laughs> 특이하신 양반이네. 응? 그런데 가서 뭐가 좋다고?
궁금하잖아요.
어, 흉가?
네,
그럼 뭐 한번 가보지 뭐.
제가 다음번에는 쫙 뽑아서 갖고 올게요.
하, 그래요.
괜찮으신 거 맞죠? 선생님 무서우신 거 아니죠?
아니, 나도 무서울 수도 있지. 모르지. 가봐야 알지. 어딘지 모르는데. <laughs> 아, 진짜로?
알겠어요. 네!
알겠어. 그러면 내가 흉가편 한번 찍겠어. 내가 그러면.
녹화했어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요. 응.